요리할 때 자주 쓰이는 파프리카, 이렇게 먹으면 더 좋습니다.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 라이코펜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며 이 성분들은 체내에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며 노화 방지 및 암을 예방하고 면역력 강화에도 좋습니다. 이번에 파프리카를 이용한 맛있는 요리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파프리카 오믈렛. 파프리카와 양파는 잘게 다지고 햄도 작은 크기로 썰어놓은 다음 계란을 볼에 풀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양파와 햄을 볶아줍니다. 양파가 투명해지면 파프리카를 넣고 살짝 더 볶습니다. 오믈렛이 익으면 반으로 접어 완성합니다. 두 번째, 파프리카 피클. 파프리카를 길게 채 썰어놓고 냄비에 물, 식초, 설탕, 소금을 넣고 끓인 다음 설탕과 소금이 녹으면 불을 끄고 얇게 자른 마늘과 월계수 잎을 넣습니다. 피클물이 식기 전에 파프리카를 깨끗한 유리병에 담고 뜨거운 피클물을 붓고 후추를 넣어 마무리합니다. 뚜껑을 닫고 실온에서 한 시간 정도 식힌 후 냉장고에 보관하고 하루 정도 지나면 완성입니다.